하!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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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고맙습니다. 삼천백삼십삼 번, 삼천육백칠십 번, 삼천사백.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십 킬로미터 몇 분 들어간대?
네. 오십, 오십사 분 들어왔습니다.
오십사 분.
네, 순천에서 저희 여수입니다, 원래.
어디서 왔습니까? 여수.
네.
오늘 기록에 만족합니까?
삼 분 당겼습니다, 삼 분.
삼 분.
네.
어, 축하합니다.
오, 마라톤 한지 오 개월 됐습니다.
오 개월. 알겠습니다. 그럼 풀코스 다음에 도전해야지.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자, 몇 분 들어왔습니까?
한 시간 사십 분 들었어요.
한 시간 사십 분 만족합니까?
아, 네, uphill이 많아가지고 연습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기록이 안 나왔어요.
그러면 다음에 더 잘하면 됩니다.
네, 다음에 더 연습 많이 하시죠.
예, 아, 얼굴도 잘생기고 달리기도 잘하겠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나주에서 왔습니다.
현주민님, 나주?
네.
나주에서 여기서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한 시간 사십 분 걸립니다.
한 시간 사십 분 걸려서 왔는데 오늘 기록은?
아, 한 시간 사십 분 나왔습니다.
만족합니까?
불만족합니다.
그래, 나주에서 한 시간 사십 분 걸렸으면 달리기는 한 시간 삼십 분 대 다음에.
네, 다음에 꼭 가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늘은 뭐 뛰습니까?
오늘 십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십 킬로미터. 뭐 때문에 십 킬로미터 뛰습니까? 하프 안 뛰고?
아직까지는 실력이.
아직까지 실력이 십 킬로미터 실력이네.
네네네.
십 킬로미터 기록은 얼마나 나왔습니까?
오십팔 분 대.
오십팔 분. 다음에는 몇 분?
오십오 분 대 안으로.
오십오 분 대. 예, 화이팅!
화이팅!
예.
정부시 화이팅!
어디서 오셨습니까?
동탄 왔습니다. 동탄.
동탄 멀리서 왔네.
네.
동탄에서 멀리서 왔는데 오늘 기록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시간 나가지고 한 시간 한 사십 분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앞에는 잘 뛰던데 찌가 나가서 그 다음부터는 좀 힘들었는가 봐요.
예. 예, 예. uphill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언덕이 너무 많지?
예.
왔다 갔다 한 열 개가 넘었습니다. 경사도 높고.
네.
다음에 이거 대비해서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시합은 어딥니까?
경기 국제 마라톤입니다.
경, 경기국제.
네.
예, 경기국제에서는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
한 시간 삼십 분 목표입니다.
한 시간 삼십 분.
네.
좀 잘라갖고 한 시간 이십구 분 오십구 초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선생님 어디서 오셨는데요?
진주서 왔어요.
진주. 오늘 뭐 뛰습니까?
십 킬로미터 뛰습니다.
십 킬로미터.
네.
뭐, 기록은 어떻게 나왔는데요?
기록요. 어, 아쉽게도 그래도 한 시간 안에 들어왔습니다.
와, 잘하시네요.
아닙니다. 열심히 해야죠.
<laughs> 진주에서는 뭐 뛰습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초보라서 십 킬로미터밖에 안 뜁니다.
아, 진주에서는 기록이 어떻게 나왔는데요?
비슷했어요.
아, 그런데 진주보다 여기가 코스가 좀 더 힘들었죠?
조금 오르막길이 있어가지고.
예, 예.
네, 그래도 또 달릴만 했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부 마라토너. 아니, 아니, 뭐, 아, 큰 누나. 알겠습니다. 어, 오랜만입니다. 오늘 뭐 뭡니까? 하프 오늘 기록 어떻게 나왔는데요?
한 시간 사십일 분이요.
한 시간 사십 분. 옆에는, 옆에는 누굽니까?
우리 큰 누나요.
큰 누나. 어이, 큰 누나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오십팔.
오십팔. 오늘 뭐 뛴대야?
십 킬로미터요?
십 킬로미터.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오십팔 분.
예?
<laughs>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오십팔 분.
진짜? 네. 우와, 잘하네. 예, 예. 자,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하프 골인한 겁니까?
예.
어디서 왔습니까?
경기도 화성이요.
경기도 화성. 야, 멀리서 왔네.
예. 예.
기록은 만족합니까?
아, 부상이 좀 있는데 만족합니다.
코스 힘들었지요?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래, 코스 힘들었는데 기록 만족하면 잘한 겁니다.
예, 요즘 아, 서울 동아요.
다음 시합은 어디에요?
아, 그 전에 고구려 마라톤 있습니다.
고구려 마라톤은 못 뛰는데 그럼 준비만 해야 됩니다.
삼십이 킬로미터요. 예, 예, 예. 대표님 영상 보고 재작년부터 시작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화성 잘 가시고, 예.
예.
여수에서 맛있는 거 드시고 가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이요.
비타민 앤 미네랄 먹겠습니다. 벌써 옷 갈아입으셨네요.
예.
뭐 뛰습니까?
하프 뛰었습니다.
하프 뛰습니까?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기록은 두식이 형님하고 같이 들어와가지고 삼십팔 분 뒤에 딱 붙어서 같이 출발부터
아, 그래요? 어, 기록은 만족합니까?
피비입니다.
아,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집은 어디신데요?
통영입니다.
통영.
예.
통영에도 맛있는 거 많겠지만.
통영에 그 저 돼지국밥집 장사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렇습니까?
신다연 돼지국밥이라고 우리 저 형님이 국밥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예.
저희 통영에 한번 오시면은 꼭 신다연 국밥을 한번 찾아주십시오.
예, 예. 그러면 제가 통영에 자주는 안 가지만 일 년에 몇 번 가는데 꼭 한번 방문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신다연 국밥 중림점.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덕분에 피비 찍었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laughs> 다음 달에 밀양 갔다가, 예, 그 다음에 거제.
<laughs> 다음 시험은 어딥니까? 밀양. 가면 밀양, 그제 둘 다 또 만나겠습니다.
예.
예, 준비 잘 하십시오.
<laughs>
예. <laughs> 어디서 오셨는데요?
예, 저 광양에서 왔습니다.
광양.
예.
예. 오늘 뭐 뛰습니까?
오늘 하프 뛰었습니다.
하프.
예.
기록은 만족합니까?
아, 어려운 코스라 들었는데 기록은 그래도 만족합니다.
아, 그래요.
예.
마라톤 언제 입문하셨는데요?
작년에 두 번째 하프입니다.
작년에 두 번째 하프.
예.
그럼 오늘 기록 깬 겁니까?
예, 기록했습니다.
몇 분 들어간대요?
아, 한 시간 사십칠 분.
한 시간 사십칠 분.
예.
여기는 코스가 힘들었거든.
예, 예.
다른데 시합에서는 한 시간 사십오 분 안에 들어올 거예요.
아, 예.
다음에 또 하프 뛰면 그때는 한 시간 삼십 분 대 목표로.
아, 목표 삼십구 분 대 목표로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어디서 한대요?
저희 네, 맞아요.
분위기가. 아, 그래. 나이도 비슷해 보이고.
네.
여기서 누가 제일 잘 뛰는데?
아유,
우와, 친구.
네.
여기부터 인터뷰할게요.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여기도 다 잘 뛰게 생겼다.
맞아요.
오늘 몇 분 들어왔습니까?
어, 한 시간 사십 분에 들어왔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이 제일 잘 뛰었다고. 몇 살인데?
저 스물다섯 살입니다.
스물다섯 살인데 처음.
네. 네.
그런데 연습하면 더 잘 뛸 거야. 내가 생각할 때는 오늘은 한 시간 사십 분이지만 다음에는 한 시간 십 분 돼도 뛴다.
네. 네. 열심히 뛰겠습니다.
군인이에요? 뭔데?
저요?
어?
학생.
학생. 어느 학교? 아, 뭐고? 어? 뭐? 어, 어, 어딘데?
네, 어, 네, 부사관학교.
어? 부사관학교.
네.
아, 그래. 그러면 소속이 어딘데요?
소속이요?
소속이 육군, 해군, 공군.
아, 저희 육군, 육군이에요.
아, 육군.
네.
자기는 오늘 몇 분 들었습니까?
저는 한 시간 오십오 분.
한 시간 오십오 분.
네.
다음에 더 잘할 수 있다.
네.
예. 친구, 친구는 몇 분?
사십오 분.
사십오 분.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스물다섯 살입니다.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살인데 뭐 하사고 한 상사 정도 되는 거 아이가? 연습 많이 하고 다음에는 한 시간 삼십 분 대한 들어옵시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뛰어보니까 힘들어요. 어때요?
어, 다리가 좀 아파가지고.
다리가 아파요. 다음에 또 참가할 의향 있습니까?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합시다. 자, 아, 여기 안 물어봤다. <laughs> 자기는 오늘 몇 분 들어왔습니까?
한 시간 사십오 분이요.
한 시간에서 다 똑같이 들어왔네. 자, 화이팅 합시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됐습니다. 자, 이제 식사로 가겠습니다. 오늘의 지역 소비 식당 이름이 로터리 식당이네요. 여기서 이 킬로미터 떨어졌습니다. 여기는 뭐 어떤 메뉴가 뭐지? 여기는 백반이고요. 어떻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